사사기 Judges chapter seventeen verse one. In accordance with one's own desire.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일 절 말씀. There was a man of the hill country of Ephraim whose name was Micah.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에브라임 산지에 살았더라. 이 절 말씀. And he said to his mother, the one thousand one hundred pieces of silver that were taken from you, about which you uttered the curse and also spoke it in my ears. Behold, the silver is with me. Took it. And his mother said, Blessed be my son by the Lord. 그 미가가 어느 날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당신이 잊어버리고 당신이 저주하여 내 귀에도 말씀하신 spoke it in my ears. Behold, the silver is with me. I took it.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그러자 그의 어머니가 말하되 Blessed be my son by the Lord. 내 아들아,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미가가 그의 어머니가 가지고 있었던 은 천백 개를 훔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주운 건가? 우연히 발견한 건가? 아마도 훔쳤던 것 같아. 그런데 내 아들아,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고 하면서 삼 절에 삼 절 말씀 And he restored the eleven hundred pieces of silver to his mother. And his mother said, I dedicate the silver to the Lord from my hand for my son to make a carved image and a metal image. Now there I will restore it to you. 미가가 그 은 천백 개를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 어머니가 말을 하되 이 은을 나의 손에서 나의 아들을 위해 하나님께 바쳤다. A carved image, 신상을 만들고 metal image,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내가 그것을 너희, 너에게 도로 주리라. 그러니까 그 미가의 어머니가 괜찮다, 그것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어라. 내가 하나님께 이미 바쳤다. 그러니까 사 절에 So when he restored the money to his mother, his mother took two hundred pieces of silver and gave it to the silversmith who made it into a carved image and a metal image. It was the house of Micah. 미가가 그의 어머니에게 그 돈을 주었으므로 그의 어머니가 은 이백을 silversmith, 은장색, silversmith, 은장색에 주어서 그것을 신상을 새기고 made it into a carved image, 그리고 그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것이 미가의 집에 있었더라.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사사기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사사기의 이제 부록과 같은 사사시대의 부조리한 면, 사사시대의 어두운 면의 그 몇 가지 스토리가 부록처럼 붙어 있는 거예요.
십육 장까지는 영웅과 같은 하나님의 영웅 같은 지도자의 스토리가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십칠 장부터 마지막 이십칠 장까지는 부록처럼 사사시대의 그 어두운 면의 몇 가지 스토리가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의 핵심이 이제 뒤에 나와요. 칠 절에, 어, 육 절에 나오는데 먼저 오 절을 보시면은 And the man Micah had a shrine. He made an ephod and household gods and ordained one of his sons who became his priest. 미가가 shrine, 신당이 있었대. 신당을 가지고 있었다. 그가 에봇과 household gods, 이거는 이제 집집마다 있는 작은 그 신상들, household god, 이거를 이제 드라빔이라고 하죠. 드라빔. 집집마다 있는 그 작은 우상단지들을 만들어서 그의 아들 중에 하나를 세워 제사장으로 삼았다. 이러한 이야기의 핵심이 뭐냐? 이 성경에서 설명하고 있죠. 육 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In those days there was no king in Israel. Everyone did what was right in his own eyes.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모든 사람마다 everyone이 자기 소견에 in his own eyes, 사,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시대의 어떤 특징을 한마디로 말씀한다면 바로 이 육 절의 말씀이죠. 사사가 있을 때는 그나마 괜찮았지만 사사가 없을 때에는 지도자, king이라고 어떤 지도자, 지도자가 영적인 지도자가 없으니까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서 아까 위에 이 미가와 그의 어머니의 이야기는 그냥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생각대로 우상을 만들고 그걸 또 집에다 놓고 또 자기 아들을 제, 뭐 이렇게 제사장으로 삼아서 그래 우리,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자. 이 사사시대에는 어떤 기준이 없는 거죠. 기준. 하나님의 지도자, 영적인 리더의 어떤 말씀으로 선포된 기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없으니까 각자가 알아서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전혀 하나님 앞에는 그 예배가, 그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는 전혀 상달되지 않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너무나 엉뚱한 모습이잖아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영적인 리더가 있을 때의 그런 신앙생활과는 비추어서 볼 때에는 너무나 엉뚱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도 이 미가와 그의 어머니와 이 가족은 아주 티끌만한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섬기려고는 했는데 전혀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다. 그것이 여기서 보면은 왜 그런가? 왜 그런가가 결국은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왕이란 건 어떤 영적인 지도자죠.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이걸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영적인 기준, 원칙이 사라진 것이죠. 사라진, 원칙이 사라졌다. 그래서 우리가 예나 지금이나 또 개인이나 한 단체나 국가나 정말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온전히 하느냐 못하느냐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칙이에요. 원칙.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느냐 아니면 자기 멋대로 생각대로 하느냐. 이 말씀에 대한 기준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말씀. 그래서 말씀으로 돌아가자. Back to the Bible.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 항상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말씀이 우리 삶의 불변의 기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의 기준이 무너지면은 이 말씀의 기준이 무너지면은 이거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 하나님을 잘 믿던 서구 사회가 지금 신앙이 무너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말씀의 원칙이 기준이 무너지잖아요. 어? 뭐 동성애 문제 대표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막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거죠. 동성애 문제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의 그런 어떤 원칙들, 삶에서 일반적인 생활에 있어서의, 우리 요즘에 교회는 너무 동성애 문제만 가지고 이렇게 집중을 하는데 동성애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일반적인 삶에서의 어떤 그런 기준, 도덕적인 기준, 윤리적인 기준 이런 것들이 또 무너지면 이것도 우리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 중에 하나예요. 정의가 사라지는 거. 예를 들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없었다. 우리나라도 이제 점점점 그 하나님 위대한 종들이 다 한 분 한 분 하늘나라로 가시고 이제 점점 그렇게 되니까 이거 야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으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을 보시면 Now there was a young man of Bethlehem in Judah, of the family of Judah, who was Levi, and he sojourned there. 그런데 이제 유다의 베들레헴의 그 유다 가문의 한 청년이 있었다. 그는 레위인이었더라. 레위인이었어, 이 사람. 유다 가문에. 꽤 신앙적으로 뼈대 있는 가문의 출신의 젊은이에요. 그 당시로 봐서는 어두운 캄캄한 그런 사회로 봐서는 보기 드문 꽤 영적으로 뼈대 있는 가문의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미가 집에 있었다는 거예요. 미가. 그 미가 집에서 함께 지내고 있었다. 그런데 팔 절에 그 사람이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제 어떤 곳을 찾고자 이렇게 가다가 찾고자 가다가 그 에브라임 산지 아까 그 미가의 집에 들린 거예요. 에브라임 산지 미가. 그러니까 미가가 이제 미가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신앙이 있었던 거예요. 당신은 어디서 도대체 오는 겁니까? 예, 저는 유다 출신의 베들레헴에서, 유다가 이제 큰 지역이죠. 거기에 베들레헴 출신의 레위인입니다. 제가 좀 어떤 살 곳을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어, 그래요? 유다 가문에? 그것도 베들레헴 출신의 레위인이라고요? 그러니까 미가는 그래도 신앙이 조금 있었으니까 어, 그래요?
우리 집에 머무르세요. 십 절에 그래서 나에게 아버지가 되시고 제사장이 되어 주십시오. 영적인 아버지가 되어 주십시오. 제사장이 되어 주십시오. 제가 당신에게 해마다 은 열 개와 의복 한 벌과 살 곳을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가는 아까도 봤지만 은 천백 개가 있었고 뭐 산당이 있었고 이렇게 이런 걸로 봐서는 꽤 부자였던 것 같아요. 이 미가 이, 가, 이 집이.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 절에 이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머무는 것을 아주 만족했더라. 어, 그래요? 어, 좋습니다. 네 라고 얘기를 하고는 그 청년이 십일 절에 그 미가의 아들처럼 되었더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십이 절에 미가가 그 레위인을 ordain, 제사장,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기름 붓고 그의 청년은 그의 제사장이 되었더라. 미가 집에 머물렀더라. 그러니까 십삼 절에 미가가 이르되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드디어 제사장으로서 제사장으로 레위인 한 사람을 제가 얻게 되었으니까요. 이 스토리가 이것도 작은 하나의 에피소드인데 무엇을 말할까요? 이걸 통해서 이 당시에 이 사회의 어두운 한 단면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단면의 핵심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육 절이에요. 자기 소견대로 했더라. 이것은 이 당시에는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청년은 그래도 뼈대 있는 가문의 출신에 영적으로 참 보기 힘든 레위 지파의 사람이니까 조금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그래도 거룩한 게 좀 보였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살 곳이 없어가지고 이곳저곳 떠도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이 당시에는 예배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 레위 지파, 오늘날 지금 목사들이 다 가난뱅이가 된 거야. 가난뱅이. 옛날에 중들이 돌아다니면서 집집마다 나무아미타 아브라함 그런 식의, 왜 그럴까요? 왜? 예배를 안 드리고 헌금을 안 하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들이 거지가 돼가지고 돌아다니는 거야. 도. 그런 사회가 된 거예요. 미가라고 하는 그래도 좀 돈도 있고 신앙도 좀 있고 이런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년 입장에서도 굉장한 행운을 만난 것이죠. 어, 그래요? 먹여주고 돈도 주고 집도 주고 자기를 또 제사장으로 삼아준다니까 드디어 이제 취직했네. 좋은데 취직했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그 집에 제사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청년이나 미가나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인 성경 기준으로 볼 때는 참으로 굉장히 웃기는 얘기죠. 엉뚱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엉뚱한 이런 일들을 볼 때는 참 한심한 일이죠. 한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당시로선 그래도 이 사람들이 뭔가를 좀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고 뭐 신앙이 조금이라도 티끌만큼이라도 있지만은 성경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너무나 한심한 일들이다. 자기 소견대로 행하였더라. 얼마나 한심해지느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그 사회에 사라지니까 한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더라. 기괴한 일들. 요즘으로 말로 하면은 뭐예요? 이거 엽기적인 일들. 그런데 뒤에 보면은 더 엽기적인 얘기가 나오죠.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우리 삶의 현장에 이러한 일들이 보이느냐, 있느냐, 없느냐를 잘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 하나의 단초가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미가 청년 입장에서도 레위인이지만 목회자지만은 교인들이 없고 교인들이 헌금을 하니까 굶어 죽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미가라는 사람 만난 것도 잘 된 거지. 미가 입장에서도 뭔가 신앙이 있어서 하나님을 좀 믿고 싶은데 이거 적당한 좀 청년을 고용해가지고 다 월급도 주면서 이렇게 말하면 목사로서 이렇게 자기 집에 고용을 해가지고 아, 그래도 하나님을 난 믿는다. 하지만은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나 엉뚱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우리가 이러한 일들이 우리 시대, 우리 당대에 안 일어나기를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까지는 우리 우리가 사는 사회는 아직 이 정도는 아니니까 너무나 감사하지만은 이런 일도 일어날 수가 있다.